육 일 지방선거 후보들과 깊이 있는 인터뷰로 지역 현안을 심도 있게 짚어보는 후보를 만나다 순서입니다. 오늘은 현 구청장의 재선이냐, 전 구의회 의장의 입성이냐, 치열한 맞대결을 펼치는 대전 대덕구로 가보겠습니다. 조정아 기자가 두 후보를 만나봤습니다.
그동안 보수정당 후보가 여섯 번이나 구청장이 됐던 대전 대덕구. 이 보수의 아성을 깨고 민선 칠 기 첫 민주당 출신이자 여성으로 대덕구청장이 된 박정현 현 청장은 재선을 노리며 단수 공천을 받아 일찌감치 본선행을 확정지었습니다. 이에 맞서 사 년 만에 대전 보수의 안방을 되찾겠다는 전 대덕구의회 의장 출신의 국민의힘 최충규 후보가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두 후보 모두 일 호 공약으로 대덕구 활성화를 내세웠지만 박 후보는 지속적인 주민 참여를, 최 후보는 관광도시 육성을 꼽았습니다.
민선 칠 기 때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주민 참여입니다. 아, 그런 기반들이 이미 갖춰졌기 때문에
대덕구민에게 쉼터와 휴양이 있는 도시를 만들면서도 관광자원을 끌어들여서 일자리를 만들고
가파른 인구 감소 해법으로는 거주 환경과 공공돌봄을 각각 내놨습니다.
거주 환경에 대한 경쟁력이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삶의 질이, 행복지수가 높아지고 삶의 질이 높아져서 아이들이 오고 청년이 오고 일자리가 늘어나고 사람이 모이겠죠.
돌봄을 공공적으로 그리고 혁신적으로 해서 아이들을 키우려면 대덕으로 가서 자리 잡아야 된다. 이것들을 잘 민선 팔 기 때 만들면 이천이십사 년 이후로는 인구가 더 증가할 거고요.
대덕구가 전국 최초로 시행한 어린이 용돈 수당에 대한 설전도 벌였습니다.
월 이만 원에 용돈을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경제교육을 확실하게 할 겁니다.
어떻게 보면 더 어, 관리, 제대로 관리도 할 수 있고 용돈이 더 많이 필요한 중학생이나 고등학생한테 용돈을 주는 게 더 맞다, 저는.
또 도시재생을 위해 최 후보는 정주 교육 문화 여건 개선을, 박 후보는 벤처단지를 내세웠습니다.
제대로 된 정주 여건이, 교육 여건이 마련된, 문화 여건이 마련된 이런 도시로 개발을 해서 어떤 균형 발전이 이루어져서 아, 이제 대덕구도 hot place가 여러 곳에 곳곳에 생기는구나.
그 신대동 앞에를 어, 그 새로운 벤처 단지로 만들어서 새로운 일자리도 만드는, 그래서 도시 성장과 일자리와 어, 그리고 실제로 이걸 통해서 어, 대덕구가 대전에 가장 앞서가는 도시.
오랫동안 보수세를 유지하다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에는 민주당 소속의 구청장과 국회의원을 선택했고 다시 올해 대선에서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여야 간 박빙의 승부를 보인 대덕구. 이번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정아입니다.